네, 저희들이 이제 다른 목적지로 이동 중에 또다시 제천역 청풍 하나로마트, 농협 하나마트에 두 번째 들어왔습니다. 어, 이제 오늘 또 옮겨서 먹을 식품을 사서 다시 새로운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서 들렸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사옵니다.
삼겹살?
삼겹살 사시고 오늘 또 물가에 가서 삼겹살을 구워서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사고. 저는 나오면요, 고기는 개 매일 먹어도 <laughs> 계속 먹고 싶어요. 체력이 많이 소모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 그래서 고기도 오백, 사백 그램 정도 살래다가.
쪽발도 우리 사와서 먹었고, 지금 오박 육일 동안 쪽발도 사서 먹었고, 그 다음에 또 돼지 숙, 석쇠구이 또 먹었고, 식당 가서 오늘 세 번째 먹네.
맞아.
녹는다. 들어오세요.
에, 삼겹살이 더 먹지.
야, 야, 출발합시다.
아이스크림 먹지.
음, 이제 뭡니까? 저희들이 청풍면 이 서곡이라는 데 왔는데요. 이 예전에 이 요런, 요런 공사 안 됐을 때 아내랑 지도 보고 한번 찾아왔는데 입구에 문이 딱 잠겨 있었고 문 앞에 차 대놓고 걸어오니까 그냥 바위처럼 되어 있었는데, 오늘 이리 와보니까 문은 열렸고, 이쪽, 이쪽은 안 오고 그때는 저, 저쪽 방향 봤는데 언제 이렇게 한번 넘어 보니까요. 조심해요. 비탈 아니야?
아닌데, 완전 바위산이네, 바위산.
그러니까 원래 그런데 내려갈 수, 내려가면 안 되잖아.
계속 내려갈 수는 있어. 야, 바위가 특이하네.
이건 내려가면 안 되지. 일로 와야 되나? 낚시하려면 바람 다.
조심해, 당신도 조심해.
저기밖에 낚시할 데 없네.
어, 저기밖에 없어. 요리, 여기가, 요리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여기로.
골로는 너무 미끄러지면 큰일 나니까. 가중에 오른쪽, 오른쪽 가야지. 여기도 내려가긴 내릴 수 있지.
미끄러우니까.
조심조심. 조심조심. 여기, 여기, 여기 쉽게 갈 수 없는 것 같은데?
저기 당신은 카메라 들어서 조심해야 돼.
어.
여기 밑에 편편한 게 좋고. 됐어. 더 안 내려갈 건데.
괜찮겠어요?
어.
근데 바람이 좀 많이 타네.
다 내려갈 수 있어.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있네.
에?
움푹 패인데 여기 바람 막히게 이렇게.
지금 또, 여기도 괜찮긴 괜찮은데, 수, 수평이 아니잖아.
그치? 수평이 아니야.
저기가 좋긴 좋아. 일단 한번 가봅시다. 여기도 수심이 제법 깊으겠는데, 여기도.
아, 숱이 엄청 깊겠는데?
자,
아니면 저쪽에는
한번 봅시다. 저쪽에 한번 봅시다. 아, 여기 참, 근 한 십오 년 됐나 본데, 이게?
여기도 뭐 청소를 했는지 깨끗하긴 하네.
요새는 낚시꾼들이 안 버린다니까, 이렇게.
응.
깨끗하게 차가 이렇게 들어왔는데도 쓰레기 하나 없잖아요.
어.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한데, 네, 이 차 낚시꾼만 돼 가지고, 아, 이렇게, 이 슬로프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문을 열었나 보다. 배 되는 데를 만들었기 때문에. 야, 그때 어떻게 이걸 차도한지 모르겠네. 내비도 안 하고 그냥 지도 보고 그냥 물 보고 차도 옮겨야. 근데 저 왼쪽에는 어떤, 이쪽에 좀 괜찮은 것 같아, 이쪽에. 야, 내려가는 게 뭐하네. 이쪽이 좀 수심이 낮으네.
저쪽에 저기서 한번 볼까, 저기?
끄트머리?
어, 끄트머리 그 위에 편편한데.
아, 저는 배 된다. 전대 밑에 바닥이 세면이 계속 내려앉고 낚시 안 되지. 비탈이라 이쪽도 하고 뭐하고. 여기가 원래는 좋은데,
아, 밑에? 너희 저기 수심이 낮을 것 같아. 무슨 꽃섬이 있어, 저 가운데.
어?
아, 가운데 무슨 섬 비슷한 게 있어.
만드는 거지 뭐, 저거.
가보자, 내려가보자.
어, 어선이다. 어선이 있네, 어선이.
어제처럼 맞바람 치네, 이쪽이라.
저쪽에 볼리, 볼리 쪽이니까. 이거 뭐 또 흙이 이래 있어. 고였어? 아이고, 모래가 올라왔고. 모래가, 슬리가 올라왔고. 장화가 한쪽만 있어.
여기로 올라가면 올라가고?
어? 그거 올라와 봤자 할 데도 없을 것 같아.
어우, 주심이 엄청 깊네.
여긴 비탈에서 할 수가 있나. 나갈까?
어?
나갈까? 여기 참고로 하세요. 이제 이쪽에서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려면 여기, 여기, 그지? 저기.
예, 그래서 이제 짐을 들고 여기로 내려오면 돼요, 여기로.
여기, 여기 밑에?
아, 짐 들고 이제 여기로 내려오든지 저리로 내려오든지.
저쪽에 돌 있는데, 저쪽.
그렇지. 어떻게 할까? 아, 저리로 내려가려면 편하게 내려가.
다 쭉, 그지? 쭉 내려가서 하면 되겠네. 저 그냥 쭉 저쪽 너머로.
아유, 또 짐빵 해야 되네.
그러니까.
그냥 갈까?
어. 고기 거먹고 쉬었다가 하던가. 응? 힘이 없으니까.
아유, 그건 그러고 해지면 더 자리는 괜찮은데, 아, 여기가
차를 그럼 어디다 대지? 이리 내려오면?
그러니까 내가 한 말이야. 지금 차를 적당히 댈 데 없잖아.
지금 여기 그 자리 좋은데.
그, 요 낚시하기가 밑으로 여기 하면 제일 편하긴 편하겠는데 수심이 깊을 것 같아, 여기도.
어? 훨씬 깊을 것 같은데.
그지?
어. 어제 거기 처음 그치 거기 같을 것 같은데?
<laughs> 저 차에 불 켜진다, 왜 이래?
이- 이쪽에서가 제일 편한가?
편한데, 여기도 오르락내리락하기가 쉽지가 않네, 이거.
음.
밤에. 에?
네. 어, 낮에 수심이 깊으니까 낮에 해야 돼, 낮에.
자, 일단은 여기는 장소만 안내하고 딴 곳을 또 가봅시다. 원대리, 원대리 쪽으로 갑니다. 원대리, 원대교, 원대교 부근의 포인트를 찾아갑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 이제 원래는 한 시부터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요. 아, 한 시부터 계속 비가 온다 그랬는데 지금 비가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주로 다리를 이렇게 검색을 해 가면 다리 밑으로 무조건 물이 흘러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근처 부근을 탐색하는 겁니다. 다리가 큰 다리가 있으면 옛날 다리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원대교가 근처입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 약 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 물이 많이 빠지네. 이거 원대교죠, 이거.
요게?
어, 조그만 어, 원대교잖아요.
조금에? 어, 맞아요. 원대교 맞네.
밑에 그 밑에 완
음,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최상위니까
물이 없어.
안내를 종료합니다.
완전히 빠졌네요.
어, 물 없어.
야, 요런 데가 포인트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 좀 들어있을 때, 그죠?
아,
전방에 주행 구간.
나무도 있고.
저 요 카페 여기 요 산내 요 카페가 저기구나. 화장실 있다는 것 같은데.
아니야, 옥순대교.
아, 옥순대교?
그건 옥순대교 따로 들어가면 그렇습니다.
여기 원대교지. 응.
지금 여기서 제가 탐사를 하려고 했는데, 물이 없네요. 이거 도랑이 이렇게
어.
그냥 저기 도랑이 또 뭐
음. 여기는 여기까지 왔네, 여기.
우리 우리 내려 어, 저기 여기까지
어. 여기, 여기. 요리 내려가는, 아, 또랑이다, 또랑.
여기 개공이 공영차에서 저기 뒤로 내려가도록 사주차장 등산객 차량은 사주차장 되고 제 원대리 쪽에는 물이 너무 빠져갖고 저 주차장 버스 주차장이네.
여기가 계곡이야.
요게 측백나무 숲이라고 되어 있네요. 측백 옥순봉 수사면 슬로시티 하는 길이고, 여기 내려가는 길에는 다 막 저 다 사람 다니던 길이 있네. 여기는 바람이 앞으로 부네. 물이 많이 빠져갖고 원대리 포인트가 참 좋은데 거기는 못 가고요. 여기도 요 뭐 올레길 같은 거 이런 거 타면서 내려가는 길들이 많이 막혔어요. 사람 다 댕기는 길인데 내려가는 길이, 응? 아니 내려가는 다 사람 다니던 길이잖아요.
거기 저거 돌무덤에서 낚시하는 자리야, 거기.
그러니까 말이야.
예. 네. 낚시, 사람 다니는 길이 있네, 저기.
사람들 다 내려. 어, 지금 다 돌 있죠, 저렇게.
저거 돌무덤 낚시하는 자리. 물이 저 너무 빠져서 그렇지.
그게 왼쪽으로 가야죠, 저쪽 왼쪽으로.
저기 사람 발자국도 있고.
어, 이게 낚시인데, 여기가 괴곡리 포인트 여기야, 완전히. 근데 이제 여기 저 내려가는 길이 없잖아요.
비탈길 거기 내려갔나 보네, 그죠?
여기로 내려간 것 같은데.
한참 지났잖아.
어?
한참 지났나?
여기로.
걸어가 볼까? 어디로?
여기로 사람 내려간 것 같아.
일로?
어, 저봐, 저 풀에 길이 났잖아, 저봐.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일로 내려, 일로, 일로, 일로 내려왔네.
여기로 내려간 거야, 여기로.
진빵했네, 진빵. 이제 요렇게 내려왔네요.
그치?
보니까. 어.
내려갔어. 여기 차 주차장 있으니까 여기 딱 내려가.
일단 이제 여기 주차장이 있고, 그러니까 일단 참, 참고를 하세요.
이게 보였네. 너무 심하다.
예. 캠낚지로는 괜찮다. 근데 이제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그 돌멩이 계단을 갖고 타고 내려가야 되겠다. 그리고 원대리, 괴곡리 이쪽에 이제 포인트가 좋다는 걸 제가 말씀드립니다. 어, 이 다리가 이제 옥순, 옥순대교입니다. 옥순대교. 옥순봉대교, 옥순대교. 그리고 이제 건너자마자 왼쪽에 이제 옥순봉 쉼터 휴게소, 조그만 휴게소 있고요. 이제 오신 분은 아시지만 여기가 이제 바로 주차장이, 어, 제천 그 옥순봉 출렁다리 있잖아요. 출렁다리. 출렁다리 주차장입니다. 이제 저기 이제 관리하는 사무실이고. 근데 예전에는 이리로 들어갔거든요. 일로 길이. 근데 막혔어요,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진빵을 하면 저 밑에 내려가는데, 아, 그리고 이제 건너편에 쉼터, 이제 여기서 가면 오른쪽이고, 다리 끝나는 지점에서 이제 그 올라가는 그 등산객도 올라가는 길이 있고, 바로 지금 저, 저 나무 있는 쪽으로 내려오는 길은 없고 이제 다니는 길이 있어요. 거기로 사람들이 내려와서 저쪽에도 이제 낚시는 가능해요. 쉼터에 그 주차해 놓고. 네, 다시 이제 거기서 건너가겠습니다.